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오늘 미국 로스앤젤레스 배부전 기자는 상당히 슬픔에 슬픔에 잠깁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로스앤젤레스 경찰청, 그러니까 경찰이고 경찰청이 있습니다. 경찰 상위에 경찰청이 있다. 셰리프다. 네, 보안관들이죠. 여기 치프 되시는 보스가 오늘로서 임기가 만료된다. 네, 경찰청장은 대통령이 국무총리가 임명하는 것도 아니고 국회가 시민들이 이 관할 지역 시민들이 투표를 하여 선출합니다. 선출제죠. 그래서 이번에 짐 맥도넬 국장이 재선을 출마했죠. 그러나 약 삼천 표 차이로 낙선됐습니다. 패배했습니다. 네, 그 패배 원인은, 패배 원인은 제가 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청렴 결백하다, 정직하다, 스캔들이 없다, 돈을 밝히지 않는다. 그래서 부하들을, 멤버들을 시민들에게 풍족하게 접대 대접을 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서 무색무취다. 그분은 성격이 스타일이. 그래서 아마 표를 자극했다. 유권자들을 확보를 못한 원인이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셰리프 전체 요원들이 투표만 해도 상당한 득표를 했을 것인데 어쨌든 간에 그분이 재선 출마에서 실패한 원인의 하나는 청렴했다. 다른 사람들과 달리 깨끗했다. 돈을 많이 밝히지 않았다. 그로 인해서 표를 자극하지 못했다. 서울 선거 풍토처럼. 어쨌든 오늘 사, 오 년 동안 저하고 상당히 우정을 나누었던 짐 맥도날 셰리프 국장이 떠납니다. 네, 오리지널 미국 본토 시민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분의 짐 맥도날 치프의 성격이 착했다. 심성이 그로 인해서 이와 같은 결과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현재 시간은 미국 시간입니다. 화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앞으로 한 시간 후에 이 안에서 기자회견 고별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잠시 후에 짐 맥도날 셰리프 국장 <clears throat> 이임사 고별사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기왕 방송하는 순간에 저는 South Korea, North Korea 이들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하고 싶습니다. 첫째, South Korea 소셜 미디어 채널들을 통해서 체크한 결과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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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사기 정권은 대통령 선거를 조작하여 사기 정권을 장악한 운영하고 있는 이 자들은 이미 끝났다. 과거 군사 독재 정권들을 비유해볼 때 이 사기범 악당들의 정권은 이미 끝났다. 체제가 열 번, 백 번 끝났다. 그런데 왜 기폭제가 나오지 않느냐? 광주 항쟁도 기폭제는 됐습니다만 결과가 나오지 않았죠. 여하튼 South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의 두 놈들이 짜가지고 이놈의 피들이 다 일 민족 피가 아니고 북방 만주 벌판에 있는 오랑캐들의 피가 아닌가. 그런 피를 가지고 한반도에 태어난 이들이 대한민국 국고 자산, 재산을 몽땅 털이해서, 털이해서 북한에 퍼붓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남북한 경제 속도를, 성장을 균등화, 균형을 잡겠다 그런 뜻이 아닌가 하는 오해가 되고, 탈원전, 원전, 본 기자가 바로 그 시간에 보도했죠. 이 문재인 대통령 이 사기범들이 원전 수출, 원전 스탑, 그 원인을 본 기자가 오늘 이 시간까지도 백 퍼센트 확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원인이 뭔가? 분명히 노스 코리아 코드인데 이 악당들이 이제 와서 탈원전을 반성한다? 다시 복구한다? 그런 모션이 나오는데, 어쨌든 문재인 이 정권들이 이놈들이 약, 약 이십 명입니다. 요놈들을 박근혜가, 박근혜가 체포를 해야 되는데 본 기자가 수십 번 얘기했죠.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국방부 장관, 국정원장, 당신들이 좌파들 소탕해야 된다. 비싼 값 비싼 호루라기 사서 본 기자가 서울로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파들을 척결하지 못하고 결국 당해버린, 당해버린 이 우리 체제, 이제 답은 없습니다. 육군 사관학교 대학생들 다 나와서 South Korea, North Korea 엎어야 된다. 국군, 국군, 당신들은 누구냐? 국군, 당신들이 일어나서, 당신들이 일어나서 엎어야 된다. 여명의 아침에 태극기 들고 문재인 정권을 타도해야 된다. 그렇게 본 기자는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대통령 선거 조작 사기범들, 이 범죄자들을 처벌 못하는 야당 국회의원들 삼십 년간 뇌물을 팔아처먹어가지고 모조리 코가 끼었습니다. 약점이 잡혔습니다. 말을 못합니다. 그 바람에 지금 기폭제가 안 나오는데 이제는 국군, 육군 사관학교, 공군 사관학교, 사관학교 대학생들 여러분들이 나와서 체제를 엎어야 됩니다. 이제 잘못하면은 주한미군들이, 주한미군들이 일어납니다. 앞으로 비핵화 늦어지는 이 비핵화 때문에 미국이 주한미군 등을 통해서 한반도 새로운 전쟁이 발생할 것이다. 발생한다. 그것이 봉기자 오늘 주장입니다. 그럼 잠시 후, 잠시 후 Sheriff 짐 맥도넬 이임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통일신문 배부전 기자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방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